우리는 조선이 독립국가이며 조선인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. 대한독립! 만세! 대한독립! 만세!
저들은 폐기된 과거이고 우리는 미래입니다.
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이 반드시 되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후손들에게 물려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언제 죽을지 모르겠으나 이거 해결하고 죽어야 우리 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욱이 만나서 떳떳하게 엄마 열심히 살다 왔지? 이 정도면 제대로 살고 왔지? 라고 만나서 얼싸안고 울고 싶은 엄마의 마음입니다. 그래야 재욱이가 저를 만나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